안녕하세요. 네, 슈퍼 초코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이제 한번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
안녕하세요. 슈퍼 초코보입니다. 네, 오늘은 자, 일단 핫식스를 한잔 하면서 요즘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늘 촬영이 있어요. 오늘 촬영이 있어가지고 bboy dokb랑 만나서 네, 같이 촬영장으로 이동을 하기로 했고요. 지금 친구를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약속 시간이 지났는데 네, 아직 친구가 오지 않고 있네요. 아, 친구가 온 것 같아요. 저쪽에 지금 보이는 흰색 차 있죠? 저게 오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흰색 차량입니다. 네. 자, 친구가 왔습니다. 자. <laughs>
네.
bboy dokb. 자, 왜 늦었어?
뭘 드죠? 내 앞에서 길이 막혀서.
비겁한 변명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유튜브 한번 시작해보려고. 네. bboy dokb와 함께 지금 촬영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뭐 촬영하러 가나요?
오늘 래퍼
오늘 래퍼
중간에 비보이
래퍼 중반에 비보이 해드려야죠.
해드려야죠. 네, 안전벨트 매시고요.
네, 안전벨트 끌고요. 네, 자, 오늘 래퍼 누가 촬영이 있는 날인가요?
네.
네.
말씀해주세요.
네. 네,
이름 뭐였더라?
오늘 메인 래퍼 촬영을 같이 일을 하러 가는데 어떤 래퍼인지를 지금 모르고 있어요, 지금. 아, 이거 지금.
도착하면 알려주기로 깜짝 이벤트.
비겁한 변명입니다! 벌써 연습까지 한 번 했는데 벌써 래퍼의 이름을 모르고 있네요. <laughs>
감사드리고 제가 이 은혜는 <laughs> 뭘로 갚아야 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아, 오늘은 초절정 간지미남 래퍼 뉴스칼의, 아, 래퍼가 아니구나. 가수.
래퍼 아니었어.
네, 래퍼가 아닙니다. 가수입니다. <laughs> 가수 뉴스칼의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수가 래퍼야?
자, 이제 가수 누구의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러 간다고요? bboy dokb님?
네, 뉴스칼.
네, 방금 알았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 저 뉴스칼하고 몬스터액션의 이제 콜라보 액션 뮤직비디오를 찍을 건데요. 사실 콜라보는 아니고요. 네, 저희가 네, 그냥 백업 댄서로. <laughs> 자, 오늘 자, 몬스터액션, 자, 이렇게 팀복을 입고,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액션 팀복 입고 있나요?
네, 뒤에 챙겨놨어요.
네. 아, 뒤에 지금 입고 오진 않았네요. 저는 입고 오길 바랬는데. 자, 지금 슈퍼 제트기를 타고 지금 시속 300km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속 300km를 향해 달리고 있는데, 네, 지금 주변 차량도 지금 시속 300km로 달리나 봐요. 속도가 비슷한 거 보니까. 자, 오늘 촬영지가 바로 여기 창고예요. 짜잔! 오늘 여기서 메이크업을 해준다 그래가지고 한번 메이크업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살짝 해드릴게요.
메이크업 이 친구는 아주 진하게 해주세요.
진하게?
최대한 연하게.
근데 제가 메이크업 그 전문이 아니라서.
네. 아, 네.
네, 지금 bboy dokb님 지금 메이크업에 들어갔습니다.
<laughs> 정면.
아이, 약하라고.
정면.
자, 클로저, 클로저, 클로저.
참 이쪽. 유튜브 하시나 봐요.
네.
저 유튜버 나왔었는데.
예?
유튜브.
아, 클로즈 하지 마. 아, 이상한 거 하지 마.
유튜브 나왔나요?
너 신고한다. 신고하게 한다.
뻘컵 방송에.
아, 저는 제 채널을 이제 슈퍼 초코보라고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이제 제가 몬스터액션크루 검색해 주시고요.
있으면 나오고.
몬스터액션크루.
네.
미초바라고 해주세요. 저는 배우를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어떤 걸 하고 있나요? 드라마? 아니면 뮤지컬? 연극?
저는 연극이랑 드라마랑 영화하고 있어요.
연극이랑 드라마. 아, 그러면 연극은 어떤 거를 좀 하고 계시죠?
연극은 12월 크리스마스 주 주말 때 이제 대학로에서 공연하는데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또 공부하고 있는 거야, 아직도?
아, 그럼 저희도 지금 11월 30일에 불로초라는 non-verbal 퍼포먼스를 지금 연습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혹시 초대권 주실 건가요?
초대는 힘들고 이제 그 50% 할인권이 있어요. 네. 보러 오실 건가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은 저도 보러 가고 나중에 한번 보러 오세요.
네, 가겠습니다.
네, 지금 초면인데 이렇게 바로 이제 카메라를 들이대는데 부담감이 없으신 것 같아서 네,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밝은 데서 얼굴을. 괜찮나요?
아,
괜찮나요?
만족스럽나요?
네, 괜찮습니다.
만족스럽나요?
네.
네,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아, 네.
네, 다음 분 앉으시겠습니다.
자, 다음 분. 자, 다음 분 바로 제 차례입니다. 네. 저는 저 자신을 찍는 걸 좋아해서 자기애가 있어서.
약간 강동원 닮으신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예전에는 그런 얘기를 좀 듣긴 했는데 요즘에는 나 혼자 사는데 충재를 좀 닮았다는 얘기를 좀.
충재 느낌도 있는데 약간
사실 김국진.
모자를 좀
김국진도 살짝. <laughs> 자, 바라봐 주시고.
저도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럽게
그럼요.
드릴게요.
제가 메이크업을 해본 적이 거의 없어서.
원래 친구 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아, 이거 뭐 어디 찍는 거예요?
유튜브에 올라가나?
유튜브?
자, 바로 이 친구가 오늘의 그 뮤직비디오의 주인공 뉴스칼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 친구, 네, 앞으로의 세계적인 가수가 될, 네, <laughs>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제 진영이 친구예요. 예.
연극 홍보 한번 할까요? 연극 홍보.
네,
자.
연극.
연극 저희 그 대학로 SK극장에서 12월 27일, 28일 5시, 8시 공연이고요. 저는 그 극 중에서 주인공을 맡고 있습니다.
아, 주인공! 박수 한번 주세요.
제목이 뭐라고요?
도덕적 도둑입니다.
아,
도덕적 도둑.
네, 제 인스타 아이디는요, c_yun.a입니다.
네, 벌써 팔로우 했어요. 오늘 딱 사실 지금 만난 지 지금 한 5분 됐는데 벌써 많은 얘기를 하고 지금, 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타고 들어오셔서 모두 다 팔로우 눌러주세요.
그리고 필라테스 개인 레슨 원하셔도 단가 저렴하게 드려요.
필라테스.
급해가지고 제가 가녹음 해온 거예요.
자, 우리 전반적인 리허설 한번 해봅시다. 리허설만.
찍은 사진 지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잘 나왔는지. <laughs> 네, 오늘 역할이 뭐죠? 연기자로 나오는 건가요?
여자 주인공입니다.
여기서요?
네.
아, 오늘 뉴스칼하고 같이 오늘 안 합니까?
아니요, 저랑 안 해요. 저랑 안 하면 얼굴 확 들여.
네.
저랑은 안 해요.
이 친구랑 나랑 거 아니야?
아, 그럼,
저랑은 아니고 저기 다른 배우 있어요. 아까 잠깐 왔다 갔었는데 저번에 남자 배우는 다 찍었어요.
아, 촬영 벌써 끝났어요?
네, 촬영 남자 배우 편은 다 끝났고 이제 여자 분량이 보컬 부분이랑 좀 남아가지고
오빠도 춤 못 추는데 어떡해요?
아, 그렇군요.
일단 둘이 안무 한번 쳐. 안무 둘이 안무 한번 맞춰봐.
안 되면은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댄스
댄스를 연습했는데요.
네. 아, 그거 안 되는데. 연습실하고 너무 다른데. 아니, 다른 분하고도
춤을 어디서 배우셨죠?
저 현대무용 했어요.
예?
쉐네탄 보여드려요.
아니, 엔딩도 있는데 엔딩을
자, 네.
숨어 있으니까 잘 나오네.
배웠다고요?
현대무용 했어요.
가서 환불 받아와.
한번
이거 돈 주고 배운 게 아닌데 이거? <laughs>
저도 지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저도 지금 <laughs>
헛돈, 헛돈. <laughs>
네. 어디 학원이죠?
아, 제가 뮤지컬도 하고 무용도 했는데 못해서.
학원 이름 알려주세요. 네. 네. <laughs> 네네. 아, 다음에 무슨 또 이제 뭐 좋은 작품이나 그런 거 있으면은 제가 한번 힘 있는 대로 알아볼 테니까요.
네. 정말요?
그리고 다음에 좋은 거 있으면 저 좀 섭외해 주세요.
아, 하이.
네.
<laughs> 하이.
<laughs> 초코보를 섭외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쯤 하면 이제 디오케이비도 홍보를 할 때가 됐는데 오늘 가만히 있네.
도깨비 TV.
<laughs> 도깨비 TV. <laughs> 자. 이쪽으로 나오고 내가 이렇게 개인기를 하고 착지해서 이렇게 돌 때 같이 이렇게 나와서 같이 안무를. 그다음에 1, 2, 3, 4,
미칠 것 같아 보고 있기만 해도 이제 나를 받아줘. 어떻게 가만히 두고 가, 어떻게 그냥 바라봐. 미칠 것 같아 보고 있기만 해도 이제
오.
아, 힘드네요.
힘들어요.
네, 아, 손이
손이 검해졌어요. 멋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
몬스터 액션 크루입니다. 유튜브 구독해 주실 거죠?
네, 당연하죠.
네, 유튜브 몬스터 액션 크루. 몬스터 액션 크루 됩니다. 네. 그리고 필수로 뭐 구독? 구독해 주세요.
아, 진짜
네, 지금 여배우 지금 눈빛으로 유혹하는 장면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지금 매혹적인 모습을 한번. 자, 이제 12월 달에 공연이 지금 잘 될 것인지.
난 세상 제일 예쁘다 뭐 그런 거.
세상 제일 예쁘다. 안녕하세요. 래퍼 윤기.
내가 못 보겠어. 내가 못 보겠어. 내가 못 보겠어.
어떻게 오늘 촬영 재밌나요?
재밌죠?
피곤하는 거죠.
재밌어요? 지금 피곤한가요?
피곤한가? 네.
지금 벌써 지쳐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힘이 넘쳐 흐르는.
어떻게 오늘 뉴스칼님,
네, 초췌한 것 같아요. 아침부터 너무.
네, 저희가 몬스터 액션이 지금 오늘 뮤직비디오를 위해서 지금 촬영을 했는데요.
네. 네.
어떻게 도움이 좀 되었나요?
아, 지금 다 살렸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 은혜는 <laughs> 뭘로 갚아야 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아,
네, 응원 메시지 하나랑, 네.
네, 몬스터 액션 응원 메시지하고 그리고 본인 소개도 좀 해주세요.
네, 새해 덕담이랑, 잠깐만.
네.
<laughs>
제가 몬스터 액션 크루죠?
액션 크루.
몬스터 액션 크루 앞으로도 공연에서 많이 뵙고 싶고요. 같이 함께 전 세계를 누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네, 지금 이거 유튜브에 나올 건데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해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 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안녕하세요. 제뉴얼 크루 래퍼 윤기입니다.
래퍼 윤기.
네, 제 랩 부분에 이제 몬스터 액션 크루, 네, 초코보 형님, 네, 춤 춰주셨는데 제 분량이 좀 많이 줄어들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네. 충분히 멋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저 윤기와 그리고 뉴스칼 형, 그리고 이제 몬스터 액션 크루 비보이 형님들, 네, 모두 다 건승하시길 바라겠고, 좋아요, 네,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네. 네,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아, 역시 센스, 슈퍼. 예, 감사합니다.
수파형 화이팅!
파이팅!
이거 너무 어둡죠?
네.
그렇죠?
아니, 조명 한 대를 좀 더 할까요?
이거는 어때요? 이거.
너무 너무 안 보인다. 조명 더 놔야겠다.
그러니까 거기다가 일단 두시고 계셔보면 뭐 말씀하실 거예요. 여기 조명 왔어요.
예. 동우 씨 여기 앞으로 여기로.
전기는?
저기 머신 하나 가져올게요.
만들어 놓은 거 갖고 오세요, 긴 거.
네, 긴 거.
예.
제가 가져올게요. 긴 거. 레디 액션!
5, 6, 7,
자, 카메라 진행하겠습니다. 해주세요. 레디. 어우, 난 좋은데?
네, 지금 오늘 촬영이 저희는 끝났습니다. 아직 촬영이 끝나지 않은 한 분. 네, 지금 사진 편집에 지금 열정을 지금 다해서 지금 혼신을 지금. <laughs> 자, 편집한 결과물을 한번 볼까요?
다 했어요. 네, 보여드릴게요.
편집한 결과물을 한번.
구름 속에 있답니다. 짠.
자,
<laughs>
이분은 누구시죠?
이분이 누군가요? <laughs> 자, 그럼 우리 마지막 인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은 다 끝났고요. 자, 안녕 한번 해주세요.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 다음에 보는 걸로 하고, 자, 윤기는 다음에 한번 더 보기로 했으니까 저희 이제 다, 네, 말 놓고 다 편하게 하기로 했어요.
네, 한 번 더 뵙겠습니다.
저 야근이에요.
어떤 거라고요?
야근.
야근 3일째 근무. 자, 그러면 유튜브에서 같이 만나요. 안녕. 자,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구독하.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좋아요, 도깨비TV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